축구는 할 말이 없어요. 아까 전에 제가 오후에 축구 분석 방송을 했기 때문에 축구 분석은 일단 패스를 하고 어, 웬만하면 올정배가 떠야 됩니다. 레반테가 골을 못 넣어서 일 대 일로 아까 전에 내가 말했지만 무승부 날 수 있는 확률은 있겠지만 마요르카가 원정에서 어, 만약에 레반테가 오늘 이제 로테이션을 얼마큼 돌릴지는 몰라. 후보 벤치 라인업하고 주전 라인업을 나중에 보긴 봐야 되겠지만 오늘 어차피 도르트문트 경기 있으니까 도르트문트 경기가 있으니까 돌문 경기를 우리가 이제 중계방송을 내가 새벽에 어차피 서라보면서 자다가 일어났다 자다, 자다 일어났다 하면 육아를 하겠죠. 육아하다가 시간이 맞으면 꼭 중계방송을 틀 테니까 어, 그때 들어오시면 제가 이제 뭐 라인업이 뜬 거는 어, 라인업이 뜨고 또 이제 그 네 시 삼십 분 경기니까 경기 시작하기 전에 레반테 것까지 라인업을 불러줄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경기 시작 전에 제가 만약에 뭐 중계방송을 튼다면 혹시나 하겠지만 파리 생제르맹도 지금 약간 로테이션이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근데 기본적인 전력에서는 어, 세 팀 다 홈팀이 앞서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본 거고, 라인업상 혹시나 불안한 요소들이 있는 건지는 라인업을 떠봐야 하니까 어, 제가 라인업이 뜨고 나면 한번 프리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엔비에이 아까 전에 대충 봤는데, 자, 애틀란타가 그냥 이거는 이래 외곽슛 터지면 그 영이 터지면 역배 확률 있는 거 한 개밖에 없어요. 영에 영이 터진다는 게 뭔 말이냐면 슛이 터진다는 것보다는 영이 슛도 잘 던지고 여러 가지 부분도 좋겠지만 어시스트 능력이라든지 경기 흐름 자체를 영으로 인해서 어, 흘러가는 팀이 애틀란타다. 애틀란타의 주요 자원들 센터들이 애들이 잘한다는 것보다 어, 경기를 한번 보면요, 애틀란타가 잘 풀릴 때는 영이 패스, 패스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서 헌터라든지 그 다음에 저게 뭐 파커라든지 이런 애들을 졸라 잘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애틀란타가 경기가 잘 풀리는 경기는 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경기가 나오게 된다면 디트로이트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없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디트로이트가 연패에 이어지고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끊으려고 하겠지만 골밑은 확실하게 디트로이트가 강해요. 강한데 여러가지 이제 어, 애틀란타는 어, 의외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조금은 이제 영으로 인한 그런 플레이들이 좀 잘 포텐이 터지면 이길 확률 그거 한 개 딱 보는 거죠. 그래서 애틀란타가 이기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어, 여러분들 예상하는 것처럼 다득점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요. 달리는 경기로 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애틀란타가 이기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득점이 좀 나는 그런 경기가 나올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외곽이 원정에서 애틀란타 막히고 그다음 골밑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어, 디트로이트 막힌다면 디트로이트가 득점력이 홈에서는 나쁘지 않은데 어, 애틀란타가 백 점대 정도로 유지를 할 거예요. 스페셜하고 다폴은 요거 끝나고 할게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내가 말한, 말한 어, 어느 정도 달리고 애틀란타가 이길 확률이 좀 적을 수밖에 없는 경기긴 맞아요. 그래서 디트로이트 승 쪽으로 만약에 승패를 굳이 본다면 디트로이트 승 쪽으로 봐야 되겠네. 나는 애틀란타 옆에도 한번 보고 있는 사람이긴 한데 그거는 경우의 수에서 좀 확률적으로 낮은 확률이죠. 낮은 확률이긴 한데 어, 기록식이 있나 모르겠다. 내가 이거 아직 스페셜 안 봤기 때문에 있으면 이 경기가 있었으면 어, 그냥 기록식으로는 애틀란타 승 쪽으로 보는 기록식을 한번 그냥 재미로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배당이 높기 때문에. 그럼 일단 나중에 한번 볼게요. 워싱턴하고 샬럿은 그 전 팀장이 내린 결론이죠. 샬럿이 원정에서의 득점률이 어, 워싱턴 따라가지 못합니다. 둘 다 수비가 쓰레기인 팀들이기 때문에 최근 경기를 봤을 때 워싱턴이 작년 시즌까지는 샬럿한테 약할 수밖에 없었죠. 그때 샬럿은 틀린 샬럿이었고 지금은 그때 샬럿하고 틀린 또 샬럿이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워싱턴이 어, 홈에서 꾸준하게 어느 정도의 득점력을 이어간다면 충분히 어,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경기다 보니까 저는 이 경기는 어, 워싱턴이 이 배당을 받는 게 조금은 어, 안 땡기죠. 안 땡기긴 한데 일 점 삼오의 워싱턴 배당 대비했을 때 팀 네임 밸류로 봤을 때는 좀 안 땡기긴 하지만 그래도 홈에서는 어, 빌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도 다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샬럿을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루클린하고 새크라멘토 이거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일단 어빙 안 나온다는 건 알고 있고 새크라멘토 누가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가지고 새크라멘토가 원정에서의 경기력을 어, 지금 이거는 둘 다 달릴 확률이 높은 경기예요. 쉽게 말해서 둘 다 달릴 확률이 높은 경기인데 새크라멘토가 요즘 최근에 분위기가 좋다, 좋다고는 한데 삼 연승이 없는 새크라멘토가 지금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얼마큼 잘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은 체크를 좀 어느 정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아사리 달리는 거에서는 어빙 없는 브루클린보다 새크라멘토가 더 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브루클린이 어빙 없을 때까지는 브루클린 쪽으로 안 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고요. 어, 만약에 간다면 새크라멘토 역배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새크라멘토 역배승 쪽으로 어느 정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빨리빨리 할게요. 어차피 아침에 뭐 결장자고 이런 건 다 새벽 아침 돼야 뜨니까. 시카고 마이애미, 어, 마이애미 쪽에 뭐 특별한 결장자는 많이 없을 겁니다. 없고 시, 어, 시카고 홈에서 어, 어느 정도 득점력으로 따라잡을 수는 있겠지만 마이애미의 지금 현재로 여러가지 공수 밸런스, 마이애미는 원래 수비도 좋은 팀이고 그 다음에 공격도 버틀러라든지 어느 정도 이제 들어오면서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꾸준한 어, 공수 밸런스가 유지되고 있는 마이애미가 어, 이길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건 뭐 딱히 말할 필요 없고 일 점 사 배가 배당이 낮은 것도 높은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받아야 될 배당을 받았지 않냐라고 생각되는 게 이건데, 시카고 홈에서 뭐 또 뭐 라빈이 터지고 뭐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기본적인 실력에서는 마이애미가 그래도 어 시카고 정도는 이겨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이 경기고, 요 경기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의견이 좀 틀릴 것 같네요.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필라델피아가 일 점 사 이상의 배당을 받으면 한 번쯤 가보려고 어 마음을 먹은 경기긴 한데 세크라멘 아 샌안토니아가 원정 경기력이 안 좋긴 한데 지금 보면 어느 정도 힘을 내고 있다는 게 보이는 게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도 지고 그다음 댈러스 워싱턴 상대로 졌는데 다 하위권 애들한테 졌죠.
근데 경기가 쉽게 내준 경기보다는 어느 정도 따라잡거나 비비면서 졌는 경기고, 지금 어, 필라델피아가 이긴 경기도 보면 클리블랜드 경기 말고는 솔직히 올랭이하고 오클라호마한테 원정에서 졌고, 홈에서 클리블랜드한테 일 점 차로 이기고, 그 다음에 이번에 뉴욕 닉스한테도, 잠깐만요. 개가 계속 아씨 설아 자는데 계속 짖으면 돼, 안 돼? 앉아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아, 걔 지금 설아 자고 있는데 계속 짖으니까 이 경기 같은 경우에 필라델피아의 득점력이나 이런 게 옛날보다는 좀 떨어진다 라는 게 제 기본적인 좀 생각이고, 샌안토니오가 어, 다음 경기에서 연패를 끊을 확률이 높다라고 전부 다 판단을 할 겁니다. 당연히 뉴욕 경기니까, 다음 back-to-back 뉴욕 경기니까 이 경기에서 어, 집중을 안 하고 뉴욕 경기에서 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되는 게 당연한 분석인데, 저는 왜 이게 그냥 신라면 딱 한 개밖에 없어요. 필라델피아 경기를 내가 최근에 한 세 개 정도를 봤는데 아침에 내가 생각하던 필라데, 필라델피아의 그런 모습이 안 나왔습니다. 폭발적인 모습이 안 나왔고 꾸역꾸역 이기거나 아예 지거나 좀 실망하는 경기도 봤기 때문에 저는 페이스로 따졌을 때 샌안토니오도 수비가 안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필라델피아도 일 점 이삼을 받을 만큼 어, 실력이 옛날이 아니고 지금 실력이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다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점 이삼이라는 배당으로 나는 필라델피아를 안 갈 것 같아. 이긴다 하더라도 미련 없이 나는 이 경기를 패스하고 싶은 경기 중에 한 개가 이 경기입니다. 그래서 배당 대비 별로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패로 따지면 그래도 필라델피아가 샌안토니오가 어느 정도 어, 출전 시간을 조절을 해야지만 back-to-back 뉴욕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필라델피아가 이길 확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굳이 안 땡기는 경기예요. 이 경기는. 배당이 조금이라도 괜찮았으면 제가 필라델피아 갔을 건데 안 땡기고요. 어, 오클라호마가 원정에서 랄 원정에서 어느 정도 비볐어요. 어느 정도 비-, 비볐고 생각보다 오클라호마가 잘 비볐죠. 근데 어, 레이커스는 어, 이랬든 저랬든 어차피 이기는 경기를 하는데 일가견이 있다라고 봐야 되고, 지금 레이커스가 생각보다 많이 좋죠. 근데 레이커스가 다음 경기가 멤피스 원정 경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저번에도 내가 말했죠. 유타하고 미네소타도 그렇지만 나눠먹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래도 미네소타 한번 꺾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나눠먹기는 하더라고. 근데 오늘 나눠먹기는 좀 틀리지. 그때는 미네소타가 유타한테 이기고 와가지고 미네소타가 졌는 경기였고, 유타가 이긴 경기였고, 정배를 받고 두 번째 경기에서 이긴 경기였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눠먹기를 하게 된다면 오클라호마의 역배가 터질 상황인데, 오클라호마가 원정에서 레, 레이커스한테 뭐 십사 리 그렇게 확 뒤진 경기는 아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저는 이 경기 좀 애매함, 애매합니다. 어, 내 입장에서 좀 애매하고, 요거는 오클라호마가 혹시나 이긴다 하더라도 그런 공식이 맞아떨어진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레이커스가 그래도 앞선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나는 십사 리 선택을 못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댈러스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애들 어 이것도 확률은 돈치치하고 아까도 말했지만 댈러스가 이길 확률이 높아요. 필라델피아하고 거의 비슷한 경기라고 보면 되는데, 근데 필라, 댈러스가 일 점 일오를 댈러스 언제부터 댈러스가 일 점, 와, 내가 이때까지 엔비에이를 몇 년 동안 몇 년 오래 봤죠. 댈러스란 팀이 일 점 일오를 받는 게 졸라 어려운 거예요. 어. 댈러스가 이런 똥배 받는 경우가 작년에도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런 똥배를 받을 만한 팀이 아닌데, 지금 이제 댈러스 돈치치가 워낙 좋으니까 어, 이런 경기를 받은 거 나는, 나는 안 땡겨요. 나는 아사리 클리블랜드 옆에 노리든가 아예 패스하는 경기지 일 점 일오 먹으려고 이거를 굳이 나한테 가겠냐라고 물어보면 나는 그래도 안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 그냥 일 점 일오 버릴게요. 어. 그게 맞아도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 댈러스 이런 거는 누구나 볼 수 있는 똥배기 때문에 그냥 버리는 게 속편할 것 같습니다. 어, 속편할 것 같고, 덴버하고 보스턴, 아, 빅매치죠. 오늘의 지금 제가 이제 경기를 보면서 가장 또 빅매치 중에 한 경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덴버가 홈에서 지금 현재로 제 모습을 또 휴스턴한테 발라주면서 찾아왔고, 원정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지금 이제 애틀란타한테 저번에 한번 어, 뛰는 달리는 농구한테는 당했는데, 보스턴하고 댈러스, 어, 덴버는 우에 보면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봐야 됩니다. 공수 밸런스가 둘 다 좋은 팀이다 보니까 어, 덴버가 그래도 홈에서는 유리하면 육 대 사로 정도로 저는 덴버 승을 봐요. 육 대 사 정도 확률로 덴버 승을 보는데, 저는 육 대 사의 확률이면 어, 정배보단 역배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이 점 사, 이 점 이팔의 어, 배당이 이길 확률도 사십 퍼센트를 보고 있답니다. 보고 있다라는 게 방장의 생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조심스럽게 어, 육십 퍼센트의 어, 덴버보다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생각하고 있는 보스턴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게 한번 제 의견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 골든스테이트 패스할게요. 어, 이 경기 패스하고, 클리퍼스 휴스턴, 이 경기는 클리퍼스가 유리하죠. 어, 당연히 클리퍼스가 유리하죠. 왜냐면 휴스턴이 지난 경기 때 완전 보여줬던 하든에 의한 팀인데 하든이 흔들려 버리니까 모든 게 아무것도 안 되는 걸 보여줬죠. 근데 클리퍼스도 어, 수비가 나쁜 팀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클리퍼스가 좋아 보이는 경기지만 너무 동떨어진 경기고, 토요일날 두 시부터 국내 경기가 있는데 굳이 이 경기를 가면서 기다리면서 보고 있으면서 국내 경기 또 분석 방송도 들어야 되고 이런 이유는 없습니다. 이거 버릴게요. 욕심내지 마시고 어, 저는 이렇게 일단 가고, 지금 어차피 엔비에이 내일 주력들이나 꽁팁이나 이런 것들은 내일 드리겠지만 오늘 어, 역배 정배 섞어서 저는 이제 다폴 다시 한번 어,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아까 전에 내가 그 농구하고 와가지고 십일 배 만들어가지고 솔직히 이 콩 던졌어. 이 콩. 예, 다폴은 제가 원래 돈 많이 안 가니까 이 콩 던졌는데 이 콩 날렸어. 그래서 열받아서 그거 빼고 또 가는 게 아니라 옆에 뜰만한 것들 한번 제가 걸어서 다시 한번 다폴 보여주, 한번 가보고 기록식하고 스페셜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석은 여기까지만 할게. 분석 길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엔비에이 분석 안 해도 씨발 열 경기 중에 여덟 경기 맞추는데 씨. 분석을 만다고 해. 가자. 하여튼 이래서 내가 했잖아. 이거는 변함없다 진짜. 아, 몇 년이 지나도 변함없다. 몇 년이 지나도 변함없어. 한 갑시다. 뭐 가야 되노? 뭐 있노? 스페셜만 먼저 해주면 되나? 농구 스페셜 이십삼 일 아홉 시 오십 분. 요거 한 개 가고 요거 한 개 하고 다폴 하면 되겠다. 후유님, 어, 그 딱히 분석 들을 거 없어요. 오 분인가 십 분 만에 끝냈으니까 브이오디 보시면 짧게 보시면 금방 남을 겁니다. 저 빨리 하고 갈 거거든. 바구니 우리 방에서 말하면 블랙이야. 눈팅만 해. 한 번만 더 채팅 치면 블랙 매긴다. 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채팅 치는 거 세상에 제일 싫어하거든. 말하지 마 너. 아까 전에 에브리바디 shit 말하다가 바로 바로 쫓아보냈다. 나 말하지 마라 말하지 마라. 어디 와가 어그로 치려고 씨. 배살리 어서오세요.
백산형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라델피아 샌안토니오 바로 떠뿌네. 한번 보자. 아, 디트로이트 경기가 없구나. 디트로이트 경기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면 한번 보자. 아, 필라델피아가 샌안토니오 상대로 백 점대냐 백십 점대냐 백이십 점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보자. 야, 이거 애매하다. 와, 나 이거 나, 나는 왜 박빙으로 보일까나? 이게 백...
샌안토니오 백 점대, 백십 점대. 오케이, 백십 점대 안 갈게요. 요렇게 한번 갈게요. 요 경기. 어, 십일월 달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말기를. 내가 내 한국말 하고 있죠 지금. 제 말 못 알아들으시는 분 없죠? 야, 여기서 여기서 이제 갈라지겠네. 댈러스 클리블랜드 상대로. 야, 이거 경우의 수가 많구나. 이게 경우 이게 경우의 수가 많구나.
마이티 브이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마이티님 감사합니다. 한번 보자. 이렇게 안 가자. 현실성 있게 안 가볼게요. 아, 필라델피아 보험은 안 칠게요. 십일월 달까지만 보험 안 치겠습니다. 한번 맞춰보려고. 덴버 보스턴. 야, 이 경기 졸라 빅뱅이. 어우, 이 경기 상큼하네. 이 경기 재밌게 하자. 이렇게 안 가보자. 저 이렇게 할게요. 어, 선택 끝났습니다. 이렇게 안 가볼게. 확인. 요거 마킹 좀 하고 다 풀어줄게. 쫄지 말고 가자. 씨. 몇 배고? 백삼십일 배? 오케이. 아, 배당이 좀 낮긴 낮네. 백삼십일 배면. 가자. 오케이. 자, 갑시다. 뚜루뚜뚜뚜. 아까 간 데는, 간 거는 그대로 갈게요. 내가 원래 받는 거니까. 간 거는 그대로 가고, 여기서 내가 더 추가를 할 겁니다. 이제 확률이 있는 걸로. 와, 오클?
어, 좋다 이거. 어, 이거 좋은데? 배당이, 배당이 딱 떨어진. 이거 좋은데? 이거 어때요? 이래 갈까? 좀 더 낀 걸까? 오, 배당이 너무 이쁜데? 음, 씨, 배당 졸라 너무 이쁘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래 가자, 이거. 이거 한 개 던지자. 배당 좋다. 확인. 요래 갑니다. 배당 괜찮다. 배당 좋다. 마킹 좀 하자. 마킹 좀 하고 이야기하자. 어우, 배당 좋다. 뜨르르뜨뜨. 좋아. 됐다. 분석, 분석 너무 빨리 끝나서 죄송합니다. 분석 다 끝났어요. 뭐 이제 질문 소통. 어차피 구독자 게시판에 제가 엔비에이는 아침에 내가 보고, 아, 아침에 아니고 오늘 그 돌문 경기 있으니까 내가 네 시 이후에, 네 시 이후에 아마 방송을 킬 것 같아요. 어, 한심 자고 뭐 이래저래 하면 충분히 방송 킬 수 있으니까 네 시 이후에 방송을 킬 것 같고, 오늘 축구 같이 응원하시거나 새벽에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내일 뭐 토요일이라서 출근 안 하시는 분들은 한시 주무시고 와가지고 같이 축구 보면서 뭐 프리뷰도 듣고 라인업 내가 한번 훑어봐주고, 이때 엔비에이도 어느 정도는 결장자 이런 거 다 확정, 지티디하고 다 확정 날 거니까 그거 보고 어, 구독자 게시판도 내가 어, 또 작성도 하고 원현희 매니저가 그 저녁 초안도 구독자 게시판에 올릴 거니까 오늘은 그냥 새벽에 와서 이야기합시다. 따로 뭐 이야기할 거 있나? 분석 지금 딱 소통 시간 오 분 드릴게. 음. 전체 회차 해축 다포는 없, 혹시 없을까요? 어, 귀찮아요. 없어요. 내일 토요일 일요일 거 내가 묶어서 한다고 내가 구독자 게시판에 올렸잖아. 어. 아니 전체 회차 다포로 한다 하더라도 오늘 경기가 세 개밖에 없잖아. 세 개밖에 없는데 그걸 전체로 걸 필요가 뭐가 있어. 토요일날 일요일날 거만 묶어서 주면 되지. 그 세 개 뺀다고 해가지고 경기가 없는 것도 아닌데. 토요일날 일요일날 경기 졸라 많은데 굳이 오늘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이유가. 어. 오늘, 오늘 해달라 하는 거는 대충 전팀장이 뭐 보고 있는지 간 보는 거밖에 더 되나? 안 그러면 해달라 소리 할 필요가 없겠지. 맞죠? 어, 말하지 마요. 어, 말 잘못했다가 저한테 읽히면 큰일 납니다. 바로 블랙이야. 구독자 얄짤없다. 내가 하자는 대로 하자. 그렇게 하고 오늘은 제가 새벽에 올 테니까 같이 좀 의논하고, 어, 주말에 경기 재밌는 거 많습니다. 재밌는 거 많은데 문제는 A매치 이후기 때문에 토요일날 이때까지 컵 대회 A매치 이후 토요일날이 쓰나미가 졸라 많이 떴어요. 어, 거짓말 아니고. 근데 내일도 와, 내일도 쓰나미가 뜰지 그게 이제 궁금해. 좋은 경기는 많은데 배당도 나쁘지 않고 여러 여러 묶으면 괜찮은 경기들이 많은데 이게 쓰나미가 뜰까 그게 그냥 문제인 거지. 분석을 할 때 제일 무서운 거는 아사리 리그 경기만 계속 지속적으로 되면 제가 분석 진짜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변수라는 게 뭐 선수들이 이제 A매치 뛰고 왔으니까 로테이션을 팀에 돌리던가 안 그러면 주전은 나오긴 하더라도 어, 충분한 휴식을 안, 취, 안 취해서 컨디션이 별로라서 생각보다 경기력이 안 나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내가 승을 찍는 팀들이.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토요일 날이. 일요일이 아사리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런 거 여러분들이 보면 되고 오늘 네 시에서 늦어도 네 시에서 네 시 이십 분 사이에 오지 않을까요? 어, 내가 알람을 혹시나 잘 수 있으니까 네 시에 맞춰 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네 시에 와서 방송 키고 어, 경기 라인업 한번 쭉 보고 뭐 변동사항이나 이상한 거 있으면 한번 말 좀, 말씀 좀 해드리고 막 이런 시간 좀 가질게. 여러분들도 술 마시러 가셔 오늘 뭐 불금 즐기시는 거 아니면 한심 자요. 해외 축구도 같이 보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한심 자고 모두 알람들 네 시에 맞춰놓고 전팀장 방송 키면 또 뭐 라인업도 들어보고 또 내일부터 모레는 이제 해외 축구 중계 또 간만에 어 제가 또 하니까 오늘 맛보기로 한 경기만 같이 보면서 한번 봅시다. 아셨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또 구독자 게시판에 제가 이것저것 이야기 다 올려줄게. 아셨죠? 그 또 그 원현희님이 또 구독자 게시판에 르바 스페셜하고 올릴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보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네 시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경기 올킬 가자. 다 같이 한번 어, 텐션을 외쳐주시고 저는 조금 있다가 네 시에 새벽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텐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